잘 지내셨죠? 네, 날씨가 쌀쌀합니다. 날씨가 그래서 감기 걸리신 분들이 좀 많이 계신 것 같은데요. 건강 유의하시기를 바랍니다. 총알 택시 기사와 목사님이 한 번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근데 이 목사님께서 하나님 앞에 딱 섰을 때 나는 그래도 말씀을 가르치고 왔으니 나는 하나님 앞에 큰 상급이 있을 거야 라고 기대를 했습니다. 그런데 천사가 와서 먼저 데리고 간 사람이 총알 택시 기사였어요. 왜 그랬을까요? 그렇죠. 목사님은 졸게 했고 총알 택시 기사는 기도하게 해서 총알 택시 기사가 먼저 천국에 올라갔답니다. 여러분, 졸지 마세요. 피곤하셔도 졸지 마세요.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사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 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우리는 지난 시간에 지난 지지난 수요일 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여덟 가지 복, 팔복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계속해서 팔복에 대해서 말씀을 나눌 건데요. 그 첫 번째 복이 심령이 가난한 자입니다. 그때 당시에 여기서 심령이 가난한 자란 하나님 앞에서 영적으로 파산 선고를 받은 자를 말하고요. 하나님 없이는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능력 없는 자, 내 안에 선한 것이 없은, 없는 죄인임을 고백하는 자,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깨어진 마음을 가진 자가 심령이 가난한 자라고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자에게 주어진 게 축복이 바로 천국이라고 말씀을 나누었고요. 그래서 천국은 여기 있다, 저기 있다가 아니라 어디 있다고요? 우리의 마음에 있다는 것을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두 번째 복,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미라는 말씀의 제고로 잠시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는, 아니요, 이 세상은 첨단 기술로 참, 어, 첨단 기술을 가지고 있지만 좀처럼 웃음을 찾기란 참 매우 힘든 세상입니다. 거리의 현수막을 보면요, 마음이 참 답답할 때가 있습니다. 파면과 구속, 그죠? 보상하라.
뭐 해라, 이래라, 저래라 너무 많습니다. 긍정적인 부분은 찾아볼 수가 없어요. 아니면 내가 이렇게 했네, 몇 억을 갖고 왔네, 뭐 했네, 이런 것만 있지 없어요. 따뜻한 불길을 찾아보기는 너무 힘든 세상입니다. 또 뉴스를 보면 좋지 않은 뉴스들이 너무 쏟아지고 있어요. 그래서인지 이제는 눈물, 애통 이런 말은 이제 우리의 귀에 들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애통이라는 것은요, 그냥 슬픈 것이 아닙니다. 그냥 슬픈 것이 아니고요, 가슴이 찢어지도록 처절하게 우는 통곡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성경의 인물로 비유하면요, 야곱이 요셉을 잃었을 때 옷을 갈기갈기 찢고 허리에 굵은 베를 두르고 땅을 치면서 희금을 전폐하고 날마다 통곡한 것을 애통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인생을 살아가면서 사랑하는 사람과 이별을 하고 소유했던 재산을 한순간에 잃어버리고 가정에 불행이 찾아오고 또한 때로는 억울한 일 등이 생기면 슬프고 가슴 아프고 아픈 일들이 수도 없이 찾아옵니다. 아마도 그렇게 지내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고통 앞에서 인간이 할 수 있는 것은 우는 것밖에 없어요. 눈물밖에 나지 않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고통 앞에서는 참지 말고 울어야 합니다. 저도 한때는 참는 것이 참 미덕인 줄 알았어요. 무조건 참았거든요. 네. 그런데 제가 묵상을 시작하면서 깨달은 것은 고통과 아픔과 감정은 참아내는 것이 아니라 토해내야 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누구에게 토해내는 것입니다. 누구에게. 즉 나에게 이 끌어오는 감정들을 받아줄 대상이 누구냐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 그죠, 여러분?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성도는 자기의 연면에 연민에 빠져서 울거나 사람 앞에서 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우는 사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위로를 받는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위로라는 것은요, 하나님이 통곡하고 있는 우리 곁으로 그냥 오시는 것이 아니라 달려오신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우리가 가슴이 찢어지도록 울고 울고 애통하고 통곡하는 순간에 하나님께서는 우리 곁으로 달려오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시편 이십이 편 이십사 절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는 멸시하거나 싫어하지 않으시며 그의 얼굴을 저에게 숨기지 아니하시고 부르실 때 들으셨도다. 여러분, 이것이 이 이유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애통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애통해야 될까요? 무엇을 애통해야 될까요? 바로 죄입니다. 우리는 죄를 애통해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요즘은 감정이 너무 메말라 있어서 죄가 죄인 줄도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살인을 저질러도요, 음주운전으로 타인의 가정을 망치고도요, 도둑질을 해도요, 애통하는 일들이 드문 시대가 요즘 시대입니다. 그 이유는 그만큼 사람들의 마음이 강팍하다는 증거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당시에도 이런 애통함이 없었습니다. 즉 예수님께서 아무리 말씀을 깨우치고 회개하라고 해도 회개하는 이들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시대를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슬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었담과 같도다라는 말씀을 비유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말씀을 듣습니다. 그죠? 우리는 말씀을 듣습니다. 근데 우리가 말씀을 듣고 깨달았을 때 가장 먼저 발견되어야 할 진리는요, 말씀을 통하여 나 자신이 나 자신의 죄를 발견하고 애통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 인물 중에 그 대표적인 인물, 통곡하고 애통했던 그 인물, 바로 베드로와 다윗입니다. 그렇게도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겠다고 다짐한, 어, 다짐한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습니다. 다윗은요, 정국이 안정되었을 때, 나라가 안정되었을 때 밧세바를 취하는 그런 간음죄와 우리아를 죽이는 살인 교사죄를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것은 죄가 문제가 아니라, 죄를 지은 것이 문제가 아니라, 죄를 죄로 넘기지 않고 하나님께 나와서 그 죄를 가지고 통곡하고 애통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들의 눈물을 들으시고 그들을 위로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베드로에게 부활하시고 나서 베드로에게 나타나셨을 때 너 왜 나 부인했어? 라고 따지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베드로에게 내 양을 먹이고 내 양을 치라는 직분을 맡기셨습니다. 또한 다윗을 향해서는요, 내 마음에 합한 자라고 위로해 주셨습니다. 또한 누가복음 열여덟 장에 보면은요, 세리는 자신이 죄인이라며 하늘도 올려다보지 못하고 가슴을 치면서 눈물을 흘리며 기도합니다. 이런 세리의 애통함을 보시고 예수님은 그를 의롭다고 하시면서 위로해 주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애통하는 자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위로를 하십니다. 여러분, 요즘 여러분의 기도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십니까? 시편 오십일 편 십칠 절에 보면 하나님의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어, 상한 심령이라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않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고난받는 자들을 멸시하거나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고통 속에서 힘겨워하는 사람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고난과 어려움을 깊이 이해하시고요, 우리에게 하나님의 얼굴을 숨기지 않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애통해야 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사랑하는 사람을 이별하고 재산을 잃고 가정과 불행, 가정의 불행과 억울한 일로 해서 애통할 수 있습니다. 슬퍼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 우리가 애통해야 될 것은요, 죄를 짓고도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지 않는 그런 애통함을 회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신앙생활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나오기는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말씀은 듣습니다. 그러나 연하, 여, 여전히 변하지 않는 내 모습에 내가 애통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우리에게는 죄에 대해서 가슴을 찢는 애통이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나를 위해 억울하게 지신 십자가의 사랑이 메말라 버렸기 때문입니다. 주어진 현실 앞에서 나의 죄를 자복하기보다는요, 남의, 정, 남의 죄를 정죄하는 비판만 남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느덧 강단에서는요, 회개, 애통, 자복, 심판 이런 설교가 사라지고요, 성도들의 비율을 맞추는 설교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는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리는 것도 귀찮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입에 맞는 설교를 쇼핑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말씀으로 위로받고 은혜 받는 건 너무 중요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말씀이 내 심령을 찔러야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말씀이 내 죄를 조명하고 그 죄가 나를 애통하게 만들고 그 애통함이 하나님의 위로를 가져다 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말씀으로 진짜 은혜, 진짜로 은혜 받는 것은요, 위로가 먼저가 아니라 찔림과 애통이 먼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언젠가부터 우리는 말씀으로 찔림 받기보다는 위로를 먼저 받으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우리의 삶이 사막처럼 황폐되기, 어, 황폐졌고요. 우리의 삶 속에 눈물이 말라버렸기 때문입니다. 즉, 하나님 앞에서 애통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진정한 하나님의 위로를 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언제 눈물 흘리면서 기도해 보셨습니까? 십자가의 사랑은 느끼고 계십니까? 사순절인데요. 십자가의 사랑, 내 마음에 내 억울함은 너무도 큰데 십자가의 사랑은 느끼고 계십니까? 지금 우리가 회복돼야 될 것은요, 죄에 대한 회개가, 그 애통함이 회복되어야 되고요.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애통함이 회복되어야 되고요. 십자가의 사랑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애통함이 회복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아끼시고 충심으로 통회한 자를 구원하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저 역시도 이번 설교를 준비하면서 참 마음이 아팠습니다. 왜냐하면 어느새 내 마음에 애통이 사라져버렸어요. 사역은 하는데요, 내 마음에 하나님을 사랑한 그 애통함이 사라져버렸습니다. 기도는 하는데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고 있는지 그 사랑을 느끼지도 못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새벽에 설교를 하고 묵상을 하면서, 하나님, 제가 애통함에 대해서 설교를 해야 되는데 왜 저에게도 애통함이 이렇게 없지요? 왜 애통함이 없는 걸까요? 교회에 대한 애통함, 성도에 대한 애통함, 나라에 대한 애통함, 왜 이렇게 애통함이 없을까요? 라고 묵상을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여쭈어 봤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것은 위로가 아니었어요. 그것은 내 삶이 어느 정도 만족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만족병에 걸렸기 때문에 애통함이 사라진 것입니다. 만족감에 걸렸기 때문에 간절함이 사라진 것입니다. 만족감에 걸렸기 때문에 적당히 신앙생활하는 것입니다. 왜요? 먹고 살만 하거든요. 내가 기도하지 않아도 다 되거든요. 내가 하나님을 찾지 않아도 다 되거든요. 이것이 저의 모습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애통하는 것이 신앙의 다일까요? 아닙니다, 여러분. 그러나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메마른 눈을 가진 성도들이 모이는 교회보다 젖은 눈물을 가진 성도들이 모이는 교회가 훨씬 더 은혜가 깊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애통함을 다시 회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 가족은, 우리 동신의 가족은 내게 주어진 현실이 어떠하든지 다시 주님 앞에서 애통하는 마음을 회복하시고, 그래야 해서 사람부터 위로받지 마시고요, 우리의 참된 위로자가 되신 주님께로부터 위로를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